안녕하세요. 어려운 주식을 좀 더 쉽고 맛깔스럽게 분석하는 주식 셰프입니다. 네, 종목을 짧고 굵게 살펴보는 10분 현미경. 네, 두 종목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제우스입니다. 자, 제우스 소부장 기업입니다. 반도체 이제 세정 장비 뭐 이런 쪽, 네, 소부장 장비고 삼성하고 인연이 깊어요. 네, 국산화하는 쪽도 많이 하고 있고 장기적으로 볼 때 아주 좋은 종목이죠. 자, 오늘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는데 수급을 보시면 연기금이 많이 던졌어요. 네, 연기금 매도가 좀 많이 나왔는데, 자, 연기금 매도가 나오면서 이틀 연달아 빠진 모습 보이죠? 자, 외국인들도 오늘 매도를 많이 늘렸지만 보시면 매수도 많이 늘렸습니다. 네, 외인들 매수 늘렸고 사실 오늘 매도 주가가 빠진 거는 개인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연기금이 주가를 뺀 거 아닙니다. 개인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자, 차트를 보시면 오늘 장 초반부터 길게 양봉이 나오고, 음봉이 나오고 길게 매물이 나오면서 길게 쭉 빠지고 순식간에 빠진 다음에 쭉 흘러내렸어요. 하루 종일 전반적으로 흘러내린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오늘 이제 연기금 매도 25,000원 깨지면서 서서히 연기금도 이게 더 이상 올라가냐 못 가냐 이걸 보고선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자, 오늘 공교롭게도 연기금 창구를 바로 알 수 있네요. 흥국증권. 네, 흥국증권 오늘 사는 거 없이 순매도예요. 자, 매도 볼게요. 자, 매도 규모 20494, 20494 똑같죠? 네, 딱 똑같아요. 딱 걸렸어요. 매수한 거 없어요. 오늘 20494 매수 없습니다. 연기금 매도만 20494. 흥국증권 이 창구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이 창구 여러 창구 쓰겠지만, 네, 흥국증권 이 창구도 연기금이 쓴다는 소리입니다. 자, 1로 해서 나왔는데, 자, 보시면 1시 22분인가요? 그때 1247이 터지면서 대량으로 한번 나옵니다. 대량으로 나오는데, 자, 이때 상황을 보시면 1시 22분 정도 되죠. 1시 22분. 자, 1시 22분이면 한 요 정도쯤 돼요. 네, 요때쯤이에요. 자, 요때인데, 요때 여기 25,000 돌파 못하고 빠지기 시작하니까 연기금 입장에서는 이때부터 비중을 축소하는 물량이 나오기 시작해요. 반등할 때도 마찬가지로 계속 나오고, 아, 오늘 추세상 올라가지 못하겠구나. 내려오고 나서 한동안은 반등이 오나 이제 지켜보게 된 거죠. 그러다가 계속 못 올라가니까 어느 정도 그 조건식에 맞은 거죠. 연기금의 프로그램 매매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빠졌죠. 자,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연기금 매도가 나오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오늘 매도 주인공은 개인이에요. 개인들이 아침부터 뭔가 패닉돼서 팔았어요. 왜? 삼성전자가 빠졌잖아요. 삼성전자 빠지는 거 보면서 아, 이거 뭔가 반도체 쪽 안 좋은가 보다. 자, 오늘 삼성전자 빠진 이유는 증권사들마다 목표 주가 하락 그게 나왔죠. 사실 증권사 목표 주가 의미 없습니다. 맞추는 적도 거의 없고 그냥 대충 할 일 없으니까 던지는 거라서 큰 의미는 없어요. 없는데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를 내렸다. 이건 안 좋다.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패닉 때문에 개인들이 삼성하고 연관된 제우스 많이 팔았죠. 자, 그럼 제우스 앞으로 더 미끄러질 거냐? 네, 지금 분위기에서는 제우스 좋진 않아요. 근데 보시면, 자, 이건 매도입니다. 매도. 외인들하고 금투, 네, 많이 팔았어요. 근데 보시면 매수. 외인들하고 금투 좀 더 호흡이 짧아요. 얘네들은 이런 연기금이나 투신보다 짧아요. 매수를 했습니다. 자, 뭐냐? 어느 정도 이제 반등이 될 수 있는 자리라고 보는 거죠. 여기서 더 미끄러질 것 같다. 그러면 안 사겠죠. 안 사는데 반등 자리가 어느 정도 올 것 같다. 그 장대 음봉의 거래량 어느 정도 나온 상태, 폭발은 안 했어요. 그래도 폭발은 안 했는데 25만 원이 깨졌어요. 근데도 매수로 한다. 순매수로 들어왔다. 네, 상황은 안 좋지만, 눈에 보는 상황은 안 좋지만 반등의 기미도 볼 수 있다. 물론 개미들이 들어와 있고 개미가 많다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내렸다 올릴 수는 있어요. 있지만 다시 25,000원 회복은 큰 문제 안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요 라인, 자, 이 라인이 뭐냐면 23,800원. 네, 23,800원. 이거는 이탈선이에요. 여기서는 더 이상 볼 거 없어요. 도망가야 돼요. 근데 이거 위로만 있는다 그러면은 그냥 뭐 이렇게 매수, 저가 매수해서 좋은 수익 남길 수 있는 그 구간이 될 거라고 봐요. 저거 깨지면 23,800원 깨지면 무조건 도망가야 됩니다. 자, PI 첨단 소재, 뭐 폴리이미드 워낙에 뭐 장래성 좋고 전기차부터 시작해서 쓸 때 많아요. 얘네들 많이 쓸 거고, H기업 아마 현대로 알려져 있는데 H기업이라고만 얘기하죠. 근데 현대차 증권이 왜 팔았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장 막판에 그것도. 그런데 뭔가 뭐 있으니까 하겠죠. 했는데 어쨌든 현대차하고 뭔가 관련이 많은 데긴 해요. 뭐 특별히 다른 건 나온 건 없고, 자, 보시면 연기금 그동안 많이 팔았어요. 기타 법인도 그렇고 사모도 많이 팔았어요. 자, 전에 다른 데 설명을 드렸었는데 투신도 그렇고, 이제 상장 예비심사 이제 신청했어요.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갑니다. 네, 그래서 이제 코스피로 이사를 해요. 코스피 가면은 대표 그 코스피 내에서도 종목 대표주들인 코스피 200으로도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뭐 좋은 기업이에요. 근데 좋은 기업이니까 코스피 200 얘기도 나오는 거죠. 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 좋아요. 좋은데 왜 이렇게 팔아대냐? 연기금이나 이런 데들 보면은 코스피 200이나 코스피 주요 종목에 투자하는 그 자금 비율이 있고, 코스닥 중소형 스몰 캡에다 투자하는 그 포션, 그러니까 비율이 있어요. 근데 얘네가 이전하면은 코스피로 가죠. 그러니까 이 코스닥 같이 중소형주에다 SMB 쪽에다가 투자한 자금은 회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뭐 얘네들이 파냐? 자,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죠. 매도만 보면 거의 끝나가는 것 같죠. 물론 아직은 매수 안 해요. 왜 매수할 이유가 없죠. 왜냐면 이 기업이 나빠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코스피를 이전을 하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투자됐던 자금은 회수하고 코스피 이전이 되면 중대형, 그러니까 대형 종목들 이런 데 투자한 자금으로 재투자할 겁니다. 나중엔 다시 매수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큰 문제 안 돼요. 지금 팔아야 돼요, 얘네들. 왜냐면 비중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전략적 비중을 바꿔야 되니까 이제 그런 자금은 좀 필요해요. 네. 그래서 뭐 그렇게 돌아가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큰 문제 없어요. 뭐 없고, 오늘 전체적인 상황을 봐도 매도량, 뭐 거래량 많이 줄었잖아요. 근데 거래 보시면 개인들이 뭐 매도 주체였죠. 오늘 뭐 연기금도 그렇고 최근에 많이 팔았던 애들 오히려 안 팔았어요. 개인들이 이런 거 보고서는 우씨 뭐지? 얘네들 많이 파네? 이거 안 좋은가? 이러고 팔았는데 왜 파는지에 대한 맥락 분석은 없이 이제 겁만 나니까 좀 매도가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건데 어찌됐건 네, 매도량 줄었어요. 네, 금투는 좀 늘리긴 했지만 대신 뭐 금투 어쨌든 매수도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뭐 지금 포트폴리오 조정, 자산 비중 조정 때문에 매수는 안 하고 있죠. 지금 매수는 잘 안 하고 있어요. 자, 외인들 어느 정도 그래도 매수하고 있는 상태. 자, 그래갖고 결과적으로 보면 외인하고 금투는 순매수, 나머지는 뭐 순매도 상태인데 개인들 순매도가 1818, 네, 욕처럼 들리는데 좀 조금 팔았죠. 팔았는데 얘는 뭐 제가 볼 때 큰 의미 없어요. 외국계 뭐 CS 같은 데조차도 단타도 사잖아요. 네. 지금 자리로 보면은 45,000 이탈한 거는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좋은 모습은 아닌데 뭐 계속 막판까지 찍어 눌렀죠. 찍어 누른 상태라 얘도 비슷해요. 아까 제우스랑 쭉 와서 이제 미끄러져 내려왔죠. 내려온 상태였고 뭐 전체적인 상황이 좋지는 않은데 얘 뭐 마찬가지입니다. 뭐 지금 43,000, 4,350원 여기서 더 빠져봐야 많이 빠지진 않을 거예요. 네. 한 43,700원 정도 여기까지 이상 빼면은 더 이상은 뭐 추세 회복하기 어려우니까 많이 빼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 구간 부근에서 또 다시 이렇게 횡보해 갈 수 있거든요. 약간 더 뺐다 가더라도 횡보해 갈 수 있는데 뭐 이 정도 구간은 충분히 매수하기 좋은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라고 봐요. 44,000 뭐 여기 700원, 800원 그 위에서는 주가가 43,800원 위에만 계속 유지한다 그러면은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기업들이고 뭐 크게 문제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은 코스피 이전으로 인한 단순한 수급 조절의 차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종목에 대해서 오늘 상황을 수급하고 기술적 위치 중심으로 간단하게 살펴본 10분 종목 현미경이었습니다. 네, 좋은 성과 있으신 투자 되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